안녕하세요. 옥골다육입니다. 저희 집 다육이들입니다. 요거는 하나 대품을 이렇게 크게다가 화분에다 크게 하나 심어놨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창들이고요. 창들은 여기 풀화분에다 심어놓는 게 제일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잘 자라는 것 같아서 여기다 싹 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미인 종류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자라고 이렇게 펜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복랑이들도 여기 있습니다. 올해 너무 많이 컸어요. 너무 많이 커서 여기서 모주에서 자구 떼어서 늘리는 중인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여기다 떼어서 늘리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쁜 아이들 있습니다. 집에서 하나하나 늘리기도 하고 또 없는 것은 또 사기도 하고 데리고 와서 키우기도 하고 이것도 너무 이쁩니다. 이거는 간도리스, 새역 간도리스 철화입니다. 이렇게 나나분은 우리 산에서 <laughs> 밤산에서 캔 보추나라는 동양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철화, 청철화들이 있고요. 몇 개 있고요. 어우, 색이 너무 이뻐요. 색들이 너무 이쁘게 물들고, 호빗땅인도 이렇게 크고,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헤헤, 박하장도 꽃이 아직도 그렇게 만발했고요. 와, 너무 예쁘죠? 이게 며칠 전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철화인데. 그죠? 이렇게 페리도트도 밑에서 이렇게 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예뻐요. 또 이쪽에는 하하시아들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통통하고 멋지고 야성적이고. 이거는 모르고 처음에는 자구를 다 떼어서 이렇게 심어놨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이렇게.
방울분화 이렇게 심어놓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환타, 일본 환타 색깔 너무 이뻐요. 요거는 쉘큐, 이쪽에는 엘렌, 여기는 춥수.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아, 요거 다육이 크는 거 보면 힐링이 제대로예요. 힐링 제대로 되고 와서 한번 일하다 힘들면은 와서 한번 쳐다보고 나면 또 다시 기운이 나고 그렇습니다. 또 우리 언니 거도 있어요. 여기 우리 언니도 많이 키우고 있어요. 작은 거 이렇게 이쁘고 언니도 예쁘죠? 얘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조이스톤 드크금? <laughs> 이름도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제가 저기 키우는 중이에요. 이렇게 작은 것들, 쬐끄만 것들. 요거는 피델리오 새끼인데 작은, 우리 올케가 하나 떼서 줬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종이컵에다가 이렇게 해서 끼워놨어요. 뿌리 내리라고. 그래서 이제 뿌리 좀 내리면 키울 거고요. 이것도 이쁘죠? 작은 잎적성, 짧은 잎적성 이렇게. 씨앗들 잎꽂이 잎 떨어진 것 같다 이렇게 놓으면은 또 나서 키우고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돌아가면 여기는 또 밭이에요. 이것도 밭. 여기다도 이렇게 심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짜잔, 여기는 또 우리 올케 거. 우리 올케도 <laughs> 많이 늘었어요. 아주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나울도 이쁘고 새집장만 하듯게 이렇게 해놓고 이쁘게 해놓고 너무 좋아하네요. 보는 거는 너무 좋습니다. 창도 무진장 많이 늘었어요. 뭐야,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햇빛도 잘 들고 좋네요. 저기는 우리 옆지기님. 옆지기님 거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여기는 제 지역입니다.
가봐요. <laughs> 여기 우리 돌단풍도 이렇게 꽃이 이쁘게 피고.
돌단풍은 제 거 아니에요.
누구 거예요?
그것은 뭐 임자가 없지 뭐.
내 건데. 여기 설명 좀.
여기는 우리 창밭입니다. 창밭. 그래도 꽃이 폈네.
아, 이쁘다.
여기. 와, 이게 이쁘지 않아요? 이게?
뭔데요?
색깔이 뭐지? <laughs>
염자.
염자.
염자예요, 염자.
아, 요것은 9프랭크인데요. 아, 적심하고 자구를 떼서 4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파리 떼서요. 잎꽂이 해놨는데 요 밑에서 이제 많이 또 자구가 나올 거예요. 이거 이쁘지? 이거 아로니스.
아도니스.
예. 아, 이건 내 선물 받은 건데 뭐지?
라울드 갖다 이렇게 해놓고요. 피델리오.
PL 피델리오.
피델리오. 네.
아, 두 개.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게 이쁜 건데, 이게.
카이저.
카이저.
응.
색깔이 이쁘다.
볼까요?
색깔 이쁘지? 빨개.
여기는 golden, 아니, red and black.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입니다.